안녕하세요. 항상 영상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에 기술적 분석 관점에서 제가 직접 단기간 흐름이 좋은 급등 예상 종목 공유해드리는 공부방을 새로 개설했습니다. 이 영상 보시고 더보기란 클릭해주시고요. 상단에 보이는 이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많이들 들어오셔서 정보 공유 받아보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투자 성공 파트너 서종민입니다. 확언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신 분들 중 반드시 주식으로 성공하는 분들이 나옵니다. 끝까지만 보시면 여러분의 주식 투자에 관한 뇌구조는 수익을 낼 수 있는 방식으로 자연스럽게 세팅될 겁니다. 제가 대단한 사람이라서가 아니라 오히려 주식 투자를 시작하고 4년이 지나서야 수익을 내기 시작한 저 같은 사람도 오늘 말씀드릴 이걸 깨닫고 인생이 바뀌었기 때문에 드리는 말씀입니다. 이번 영상 이해하시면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이평선을 활용해서 대순환 시점을 포착하고 추세 추종을 통해 큰 수익을 내는 매매법을 알려드릴 건데요. 이 매매법은 주식시장의 변동성이 크면 클수록 높은 수익을 낼 수 있는 전략입니다. 바로 지금이 적기인데 이 부분을 이해하시려면 최근 벌어진 상황에 대해 제대로 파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얼마 전 서킷 브레이커가 발동되면서 수많은 시장 참여자들이 패닉에 빠졌습니다. 하루 동안의 하락률로 따지면 코로나 팬데믹 때보다도 더한 역대급 하락이 나왔는데요. 정말 아무도 예상할 수 없는 수준의 과대 낙폭이었습니다. 가히 역대급 주가 변동이 있던 날이었죠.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일본이 너무 안 좋은 시점에 엔화 강세에 대한 대비 없이 금리를 올리면서 엔캐리 청산 문제도 있었고, 미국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 심리가 커지는 와중에 중동 전쟁 우려까지 겹치면서 시장이 과잉 반응을 한 거죠. 월요일 당일에 올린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현 시점에서는 과잉 반응으로 보는 게 맞습니다. 아직 공개되지 않은 임팩트 한 방이 있는 게 아니고서야 너무 과도하게 추락했어요. 이러면은 또 이미 반등 나왔는데 결과 보고 누가 말을 못하냐 하는 분들 계실 텐데, 폭락 당일에 올린 이 영상 보시면 재료 대비 과하게 하락했다, 이번 주 중 큰 폭 반등이 한 번은 나온다라고 이미 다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계속 상승만 한다는 게 아닙니다. 그런 장은 없어요. 대폭락이 나온 만큼 최소 3번 이상 조정과 반등을 지켜봐야 됩니다. 그러다가 고점이 점점 높아지면서 업종 차트 캔들이 61선 위에 안착해야 하락에 대한 본격적인 슈팅이 나옵니다. 최근 블랙먼데이 사태를 주의 깊게 봐야 하는 이유는 기본적으로 주식 투자자에게 이런 시기가 큰 기회이기 때문입니다. 지면을 강하게 밟을수록 높이 점프할 수 있는 것처럼 하락 국면이 깊으면 깊을수록 상승 국면에서 다이나믹한 상승이 나옵니다. 코로나 팬데믹 대폭락 이후 주식시장의 유동성이 풀리면서 overshooting이 나왔던 것처럼요. 결과론적인 게 아닙니다. 이건 진리입니다.
대공황, 닷컴버블, 글로벌 금융위기, 팬데믹, 전쟁 등 그동안 수많은 폭풍이 있었으나 증시가 회복하지 못한 상처는 없습니다. 그런데도 위기설만 돌면 마치 주식시장이 영원히 회복하지 못할 것처럼 많은 시장 참여자가 공포를 못 이기고 패닉 셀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있죠. 할인 판매가 시작되면 손님이 빠져나가는 유일한 시장이 주식시장이다. 지금과 같은 상황에 딱 맞는 말입니다. 현명한 투자자라면 항상 대중과 반대로 생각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 우리가 주식에 대해 공부하고 있을 때 이런 상황을 겪는 것을 정말 감사하게 여겨야 됩니다. 과거에 있었던 일을 공부하는 것과 실제로 겪고 투자해보는 것은 차원이 다르니까요. 누구에게나 무조건 희망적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초보자에게는 오히려 지옥이 될 수도 있습니다. 변동성이 큰 상황인 만큼 경험이 없으면 대응이 늦으니까요. 개념이 잡혀있는 투자자에게 기회라는 겁니다. 제가 늘 단기 투자자는 보유 종목이 없는 것이 디폴트다라는 말씀 드렸었죠. 현 시점에 평범한 투자자 90% 이상은 종목을 보유하고 있었기 때문에 평단가를 맞추려면 불안한 나날을 더 보내야 됩니다. 반면에 단기 투자자라면 블랙먼데이 이후 다음 날부터 업종 평가 또는 실적 대비 과도하게 하락한 종목 아무거나 매수했어도 단타로 연달아 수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실제로 반등 시점에 거의 전업종이 강세였는데 이럴 때 단타로 수익 못 내시는 분들은 죄송하지만 데이트레이딩 안 하셔야 됩니다. 수익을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침착하셔야 되고요. 이럴 때 나 재능 있는데? 라고 착각하면 조정이 왔을 때 더 심하게 뱉어낼 확률이 높습니다. 지금 제 말이 단기 매매가 무조건 정답이란 말은 아닙니다. 투자 철학이 얼마나 확고한가가 중요합니다. 블랙먼데이 당일은 누가 봐도 데이트레이더가 쉬는 날이었습니다. 전주 금요일부터 기관 외국인이 눈에 띄게 다 빠지면서 시장이 하락하는데 차트를 보고 있는데 그걸 모르고 투자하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하지만 기업의 내재가치 대비 주식시장에서 얼마나 저평가되어 있는지가 중요한 가치 투자자에게는 그야말로 10년에 한 번 올까 말까한 할인 이벤트였죠. 기본적 분석에 적합한 국면과 기술적 분석에 적합한 국면이 있을 뿐 올바른 투자 철학과 신념이 있다면 모두 자산 증식이라는 목적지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은 어떤 시점일까요? 두말할 것 없이 기술적 분석을 통한 투자자에게 유리한 시점입니다. 1년에 몇 번 오지 않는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우리 눈앞에 와 있습니다. 좀 쉽게 말하자면 기본적 분석가는 저평가된 주식을 찾아서 최대한 저점을 잡고 오래 기다리는 거고, 기술적 분석가는 상승 추세 초반에 혹은 중후반에 들어가서 비교적 짧은 시간에 수익을 내는 거거든요. 당연히 상승 추세 초반을 잡는 게 수익률이 크겠죠. 근데 그게 되게 어렵습니다. 오신호가 많아요. 확률적으로 보면 상승 추세 중반에 진입하는 게 훨씬 더 수익 볼 확률이 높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릅니다. 시장이 폭락하고 반등하면서 우리에게 강력한 힌트를 줬기 때문이죠. 어떤 힌트인지 알려드리기 전에 일단 상승 추세로 전환된 종목을 찾아내는 법부터 알려드릴게요. 차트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만 활용을 할 건데요. 마우스 오른쪽 클릭, 지표 추가, 가격 검색해 주시면 나와요. 아마 이미 여러분의 그 차트가 기본 상태라면 이동평균선은 추가되어 있을 겁니다. 자, 이거 적용 눌러주시고 여기 더블 클릭해 주시고 선은 5일선, 21선, 41선 3개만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인 설정에서 조금만 두껍게 하겠습니다. 자, 두껍게 해서 나머지는 꺼주고요. 요거 3개만 추가하시면 돼요. 이렇게 3개만 체크해 주시고 확인 눌러주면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3개로 볼 때는 5일선이 단기선, 21선이 중기선, 41선이 장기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5일선, 21선, 41선이에요. 지금부터 설명드리는 내용은 이동평균선에 대해서만 정확히 알면 다 이해하실 수 있는 내용입니다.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에 대해 제대로 알고 계셔야 되고 이평선 배열에 따라 주가가 어떤 국면인지, 박스권인지 하락권인지 상승권인지 답을 내릴 수 있어야 되고요. 이동평균선을 이용한 매매 시점을 제시한 그랜빌의 8법칙 보시면서 매매 시점에 대한 이해를 하셔야 되고 SMA하고 EMA의 차이 정도는 아셔야 됩니다. 참고로 SMA는 단순 이동평균선, EMA는 지수 이동평균선입니다. 초보자분들을 배려해서 기초적인 내용 언급은 하면서 넘어갈 건데 자세히 들어가면 이게 한도 끝도 없기 때문에 일단 지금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겠다 하는 초보자분들은 화면에 있는 단어들만 검색하셔서 개념을 잡고 이어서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파악이 되신 걸로 알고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이동평균선을 하나만 두고 볼 때는 캔들이 선 아래로 내려가면 데드크로스, 캔들이 선 위로 올라가면 골든크로스입니다. 복수의 선을 이용하는 게 대중화되면서 지금은 선이 교차하는 거를 골든크로스, 데드크로스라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원래는 캔들이 교차하는 게 일반적인 기준입니다. 이 개념도 알고 계시는 게 차트를 볼 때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이제 매수 매도 신호에 대해서 알려드릴 건데요. 복잡한 설명 필요 없이 가장 매수하기에 유리한 상황과 매도하기에 유리한 국면 딱 두 가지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매수하기에 유리한 국면은 위로부터 단기선과 중기선, 장기선 순으로 배열되어 있고 세 개의 선이 모두 우상향하고 있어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게 랩지노믹스 차트인데 딱 이런 상황이죠. 매도 신호는 장기선, 중기선, 단기선 순으로 배열되어 있어야 돼요. 이렇게. 이게 역배열입니다. 세 개의 선이 그리고 우하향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렇게 두 가지입니다. 쉽죠? 자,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볼 때 중요한 거 배열과 선의 방향 말씀을 드렸고요. 이게 마지막으로 또 중요한 게 선과 선 사이의 간격이 중요합니다. 이 폭이 중요하다는 얘기인데 이건 제가 직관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색이 칠해졌잖아요. 이걸 이평선 띠라고 표현하는데 이게 선과 선 사이의 폭을 나타냅니다. 자, 이 핑크색 부분이 넓을수록 상승 강도가 강하다는 얘기고요. 이 파란색 부분이 넓을수록 하락 강도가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중기선과 장기선이 데드 크로스 나면 음전이고요.
이렇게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자, 이렇게 골든크로스가 나오면 양전입니다. 음전이 나쁜 거, 양전이 좋은 겁니다. 자, 차트를 넓게 해서 대충 쓱 봐도 이렇게 핑크색으로 양전됐을 때 큰 추세를 먹을 수 있었겠다. 수익 구간이 있었다. 이런 게 보이죠? 이렇게 이평선 띠를 수식으로 만들어서 적용하는 법 알려드리고 나서 우리가 오늘 공부한 기법으로 어떤 종목들을 매매 기회로 삼으면 좋을지 전부 다 제가 다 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조금 힌트를 드리면 8월 2일에 주식 공부방에 랩지노믹스랑 수젠텍이 공유됐는데요. 이게 둘 다 진단키트 관련주죠. 자, 랩지노믹스 8월 2일이면 이때인데, 자, 이때죠. 이때. 이거 무서워서 누가 들어가요? 이것만 보고. 그죠? 자, 이 상황이면 누가 들어갑니까? 지금 이 상황인데 여기서 이미 너무 올라갔다 그러고 안 들어가죠. 이거는. 수젠텍도 볼까요? 수젠텍도 자, 8월 2일이면 이때인데 마찬가지죠. 이미 이렇게 올랐는데 이거 더 가겠어? 라고 생각하고 초보자는 쉽게 못 들어갑니다. 근데 지금 오늘 알려드린 매매법 신호로 보면은 이게 지금 양전되고 초반이죠. 이 핑크색이 나오고 초반이잖아요. 여기서 이게 오신호가 아니라 강력한 매수 신호다, 추세가 이어진다라는 걸 판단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 전에 지금까지 일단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여러분께서 영상을 보고 실질적으로 효율을 좀 보시려면 제 공부방에 공유되는 정보들을 같이 보시는 게 좋거든요. 저희 구독자분들은 그냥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한 혜택을 잠시 드리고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이 주식 투자를 하시는 이유는 자산을 늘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생각처럼 수익이 쌓이지는 않으시죠? 분명히 주식으로 부자가 되는 사람들이 있는데 여러분이 어려움을 겪는 이유는 남들보다 못해서가 아니라 무엇을 공부해야 할지 모르시기 때문입니다. 노후를 보장해주던 모든 시스템이 붕괴되고 기대 수명만 늘어나고 있는 지금, 안전한 미래를 위해서라도 우리 모두는 반드시 투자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기 위해 투자 자문사의 지원을 받아 공부방을 함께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여러분이 직접 수익을 내는 연습을 하실 수 있도록 날마다 바뀌는 주식시장의 트렌드와 뉴스, 기대 종목까지 모두 공유드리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 지난 7월 1일 공유된 펩트론은 공유된 당일에 상한가 근접 이후 강한 상승 추세가 계속해서 이어지며 폭등했습니다. 그 다음 달인 8월 1일에는 KBI 메탈, 8월 2일에는 8월의 가장 강력한 테마였던 코로나 관련주 수젠텍을 공유해드렸는데요. 연달아서 당일 상한가를 달성했습니다. 물론 제가 말만 하면 모든 종목이 다 상한가를 간다는 것은 아니지만 매매법 강의만 보시는 것보다는 이 방에서 종목까지 공유를 받으면서 연습하시면 제가 보는 관점 자체를 완벽하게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최근 감사하게도 구독자가 크게 늘면서 공부방 인원이 10,000분을 돌파했는데요. 9월 초부터 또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정보 공유드려서 난리가 나고 있는데 지금 방에 입장하시는 구독자분들에게는 특별한 선물이 또 있습니다. 자, 제가 집필한 전자책을 무료로 공유해드리는데요. 현재 알라딘 등 도서 플랫폼에서 재테크 부문 신간 베스트셀러로 판매되고 있습니다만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무료입니다.
매매법 강의를 하면서 다 알려드리지 못한 조건 검색식 설정법이나 여러 노하우들이 모두 담겨 있으니 영상 보시고 실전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이번 기회에 받아가셔서 도움 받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으로 언제 어디서나 간편하게 읽어보실 수 있습니다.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하게 지금 화면에 보이는 내선번호 1688-2756번으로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는데요. 가끔 뭐 감사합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보내시는 분들 계신데 그러면은 구독자 인증이 안 됩니다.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과 제가 서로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을 해주셔야 입장 링크와 전자책 파일이 정상적으로 전송되니까 참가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고 혜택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어서 일단 이렇게 색을 입히는 수식부터 같이 설정을 해볼게요. 자, 차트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 수식 관리자 들어갑니다. 네, 그리고 새로 만들기 눌러주시고요. 지표명에 맘대로 적으시면 되는데 대신 끝에 일목균형표라는 단어가 꼭 들어가야 돼요. 일목균형표라고 꼭 적어주셔야 됩니다. 마지막에 이 단어, 이 글자. 그리고 수식 4, 5만 쓸 겁니다. 여기 이렇게 두 개만 쓸 거예요. 여기에 수식 이름을 이렇게 똑같이 적어주시고요. 그리고 수식 내용에는 자, 이렇게 입력을 해주세요. 똑같이 하셔야 돼요. 이거 안 된다고 댓글 가끔 뭐 수식 말씀드리면 달리는데 똑같이 하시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수식 5에서 자, 이렇게 똑같이 적어주세요. 이렇게 똑같이 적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적어줍니다. 그 다음에 지표 조건 설정 누르시고요. 기간 20, 기간 2, 40, 종류 단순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그대로 따라 적으시면 됩니다. 정지하면서 보시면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라인 설정에서 색상 원하시는 걸로 설정해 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그리고 스케일에서 가격으로 체크를 해주셔야 돼요. 가격. 그 다음에 수식 검증을 해주고 작업 저장 눌러주면 끝입니다. 전 이미 저장돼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여기 좌측 상단 메뉴에 사용자 지표에 있는 저장된 수식을 클릭해주면 끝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 이평선 있는 거를 새로 입력을 해주면, 그리고 다시 5일, 20일, 40일 세 개만 볼게요. 이렇게 아까처럼 똑같이 설정을 해주면은 이렇게 구분해서 이 색이랑 그 이평선 색깔이랑 구분해서 표시가 됩니다. 이제 조금 속도감 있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큰 추세를 먹는 경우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변동성이 점점 감소하고 있는, 변동성이 감소하고 있죠. 이렇게 이렇게 감소하고 있는 박스권을 돌파하고 상승이 나왔는데 양전이면 추세가 강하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점점 변동폭이 줄어들다가 박스권에서 저항받던 이 저항 구간을 깨고 돌파하는 시점, 그리고 요게 양전이면 굉장히 큰 상승 추세가 나왔다는 겁니다. 이게 이제 돌파 매매의 근본이고요. 박스권에서 횡보하는 종목도 우리가 계속 모니터링 해야 되는 이유예요. 자, 두 번째는 길고 가파른 하락이 나온 다음에 양전됐을 때 큰 추세가 나옵니다. 좀 슈팅이 나와요. 근데 이때 상승하는 강도가 시장 지수보다 강하면 훨씬 더 좋은 신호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주봉으로 보고 있습니다. 시장 지수 상대 강도는 주봉으로 봐야 돼요. 주봉. 자, 위에 코스피 업종 차트예요. 그죠? 그리고 아래가 랩지노믹스 차트입니다. 자, 알고 계시지만 코스피 업종 차트 보면 최근에 계속 대폭락이 나왔죠. 근데 같은 시기에 이 랩지노믹스 차트를 보면 오히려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상승 강도가 어마어마하다는 겁니다. 만약 시장 상황이 함께 좋았다면 더 갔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게 이 종목만 상승 강도가 강한 게 아니라 같은 테마에 묶인 종목들의 강도가 다 강하면은 더 좋은 신호죠. 자, 수젠텍도 볼게요. 자, 수젠텍도 마찬가지로 이 같은 시기에 시장이 하락할 때 상승 강도가 강해서 상승했죠. 코로나 관련주 두 개만 더 한번 봅시다. 자, PCL이랑 XS바이오 볼게요. 자, PCL 먼저 보면 PCL도 마찬가지예요. 하락할 때 상승했죠. 그 다음에 XS바이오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 상승했습니다. 지금 이 테마 자체가 상승하려는 힘이 엄청나게 강하다는 겁니다. 그 중에서도 지금 차트상 봤을 때 좀 안정적인 게 랩지노믹스랑 수젠텍이랑 PCL이랑 씨젠 정도고요. 이거 지금 매수하세요가 아니라 매매법 강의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재료로 상승한 만큼 재료가 소멸되거나 문제가 생기면 또 그만큼 과하게 뱉어낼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이 봤을 때 상승 추세가 시작되기 전에 거래량이 말라있는 종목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이 거래량이 말랐다는 기준은, 자, 거래량 지표 추가해 줄게요. 자, 거래량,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그 거래량입니다. 근데 여기서 설정을 좀 바꿔야 돼요. 여기 클릭하셔서 라인을 다른 거 다 꺼줍니다. 밑에 있는 거 꺼주고 이거 50으로 바꿔줄게요. 숫자. 자, 이렇게 50으로 바꿔주고 이걸 조금 두껍게 하고, 그리고 비교 기준 이전 값이 아니라 가격 차트로 보셔야 됩니다. 이렇게 설정해 주세요. 그럼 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 상승 강도가 나오기 전에, 그러니까 이렇게 상승이 나오기 전에 한동안 거래량이 이 50선 위로 안 올라오는 종목이 좋아요. 여기서부터 지금 여기까지 50선 위로 올라온 게 한 번밖에 없죠. 그 다음에 밑에서 거의 지금 거래량이 말랐잖아요. 그 다음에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올라가는 거.
이해되세요? 자, 여기까지 거래량이 없잖아요. 지금 여기까지 거래량이 쭉 없잖아요. 그러다가 상승하기 시작했을 때 양전으로 전환했을 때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라가는 거, 이런 게 많이 갑니다. 아, 진짜 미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다 알려드려가지고. 근데 어쩌겠어요. 지금 알려드려야 되는 시기인데 알려드려야죠. 자, 잘 들으세요, 정말 여러분. 여기서 조금만 삐끗하게 알아들어도 큰일 나는 겁니다. 자, 수젠텍을 다음에 볼게요. 자, 수젠텍을 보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지금 여기 양전이잖아요. 여기 핑크색 나왔으니까. 근데 이때 거래량이 안 터졌죠. 그럼 아닌 거예요. 근데 여기는 음전이죠. 골든크로스가 안 나온 시점이죠. 이게 중기선이 밑에 있잖아요. 그죠? 근데 거래량이 터졌죠. 이건 아니라고요. 파란색일 때는 거래량이 말랐다가 이평선이 수렴 이후에 양전하면서 거래량이 터지는 종목이 많이 갑니다. 강력 매수 신호라는 얘기예요. 아시겠죠? 이거 말고도 뭐 작은 추세까지 노리는 매수 신호도 많은데 이거는 살짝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는데 SMA하고 EMA의 차이점 알고 계시죠? 간단히 말해서 SMA, 단순 이동 평균선은 예를 들어서 20일선이면 20일 동안의 주가가 똑같이 영향을 다 줘서 만들어진 선이에요. 근데 EMA, 지수이평선은 20일선이라고 치면 20일 전, 19일 전은 큰 영향이 없고 과거로 갈수록 영향이 없고 주가가 오늘과 어제, 그러니까 최근에 주가가 더 많은 영향을 줘서 만들어져요. 그래서 단순 이평선보다 지수 이평선이 신호가 더 빨리 나옵니다. 그 중에서도 MACD가 지수 이평선으로 만들어진 보조지표고요. 자, 추가해 볼게요. 거래량 꺼주고, 자, 지표 추가, MACD 검색해서 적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보기 편해야 되니까 오실레이터 꺼주고 안 보셔도 돼요. 선만 두껍게 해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적용이 됐죠. 일단 영선 돌파가 매수 신호예요. 자, 영선이 여기 있습니다. 여기 파란선 그어놨죠. 영선 위로 올라가면 좋은 거예요. 매수 신호가 총 3개 있습니다. 이 영선 아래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온다. 요건 양매수 신호고요. 약한 매수 신호고요. 영선 위로 골든크로스에서 올라갈 때랑 영선 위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올 때가 강매수 신호입니다. 자, 여기 양전되기 전에 보면은 골든크로스 나온 게 여기잖아요. 위로 올라갔을 때가, 영선 위로 올라갔을 때가. 근데 양전은 여기서 됐죠? 여기서. 이게 단순 이평선하고 지수 이평선의 차이입니다. 보니까 아시겠죠? 이렇게 MACD 선이 영선을 돌파한 시점에 이평선이 수렴되어 있다. 아주 좋은 매수 우위 신호입니다. 이게 신호가 좀 더 빨리 나오니까 짧은 추세 변화에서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이고, 단점은 역시 오신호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지금은 일단은 큰 추세가 나오는 종목들이 앞으로 많을 거예요. 그래서 MACD 설명 잘 이해 안 되시면 지금까지 이평선 이거 추세로 매매하는 법만이라도 완벽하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MACD랑 두 개를 같이 보면 매수 매도 신호가 좀 많아가지고 이거를 다 말씀드리면 오히려 지금 혼란스러우실 수 있으니까 다음에 따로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MACD는 이거 지수랑 단순의 차이가 이거구나라는 것만 이해하시고, 매매법은 제가 지금까지 막 거래량이랑 상대 강도랑 이 색으로 표현하면서 말씀드린 거 그걸 완벽하게 아셔야 돼요. 자, 그리고 여러분 아마 지금 시장 반등이 언제 나오는지가 가장 궁금하실 텐데 AI 반도체 다음 주도 업종이 결정이 되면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나올 겁니다. 다음 주인공이 정해져야 돼요. 사실 지금 이 상황을 한마디로 정리하면은 적으면서 말씀드릴게요. 지금 AI 반도체가 너무 오랫동안 주인공이었다. 근데 AI 관련해가지고 뭐 실적이나 수익이 많이 나오지 않아서 의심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지금까지 과도하게 상승했다고 생각되는 만큼 이걸 뱉어내고 있는 겁니다. 이게 지금 같은 시기가 우리한테 정말 기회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강의한 내용 진짜 완전히 다 씹어 드시고 소화를 하셔야 돼요. 오늘 영상 열심히 공부하시고 주식 공부방에 공유된 정보들 실시간으로 체크하시고, 그랬는데 진짜 열심히 했는데도 내가 뭐 된 게 없다. 올 뭐 하반기나 내년 상반기까지 했을 때 내가 주식으로 진짜 뭐 달라진 게 없다. 그때는 구독 취소하시고 제 영상 보지 마시고 악플 다세요. 근데 여러분 지금까지 영상 다 보셨으면은 저랑 한번 같이 가보시죠. 진짜 지금까지 내용 이해되신 분들 만약에 계시면은 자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조건 검색식 설정 다 똑같이 저랑 해놓으시면 좋습니다. 조건 검색식 설정을 지금 다 뭐 여기서 주도주, 그리고 뭐 급등주 찾기, MACD 영선 돌파, 그리고 시초가매매 다 지금 여기 나온 종목들에서 제가 지금까지 간다고 해서 맞췄던 것들 다 나온 겁니다. 전자책에 다 적혀 있어요. 이거 무료 공유할 때 진짜 받아 가셔야 됩니다, 여러분. 종목 선정하는 피로감을 줄이셔야 돼요. 무조건 시간 아끼셔야 돼요. 지금 저도 정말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제가 가진 모든 노하우를 아낌없이 드려야 되는 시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진정으로 도움이 될 수 있는 기회예요, 저한테도. 지금까지 제 영상 쭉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한 영상에 모든 걸 담을 수는 없고 하나하나 설명드릴 수는 없다 보니까 하나만 보시면 트집 잡을 게 있을 수 있지만 욱하는 마음 드셔도 한번 다 봐보세요. 제가 틀린 말 하나, 뭐 이 말 왜 안 하지? 하는 거 있으시면 다른 영상에서 다 하니까 진짜 딱 한 번씩만 봐보세요. 여러분도 만약에 진짜 주식으로 성공하기 원하신다면 저 구독자분들한테 도움되는 사람인 거 이미 인증된 지 오래입니다. 제발 어디서 무슨 화살표 수식 나온 다음날 종가 매매하면 돈 번다 어쩐다 하는 자격증도 뭣도 없는 유사투자자문업자들이 하는 그런 개인 유튜브 채널 가셔가지고 소중한 재산 까먹지 마시고 쉽다고 속지 마시고 구별하는 눈을 키우기 위해서 돈 버시기 위해서 제대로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제가 진짜 도움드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께 정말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기 위해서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언제나 제 이득보다 보시는 분들의 안전을 소명으로 삼고 하고 있거든요. 진짜 최선을 다해서 도움 드릴 테니까 한 번만 더 저를 신뢰해 주시고 지속적으로 제 영상 끊지 마시고 보시면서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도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